네, 정부가 의료계 반대에도 불구하고 원격 진료를 도입하기로 했는데 그 근거 자료가 대구시가 참여한 국책사업인 스마트케어 서비스입니다. 그런데 이 사업의 효과가 부풀려졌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이태우 기자입니다.
정부는 지난해 십일월 원격 진료의 우월성이 입증됐다며 대구시와 정부 그리고 엘지전자가 지난해까지 삼 년 동안 백오십칠억 원을 들여 시범사업으로 추진한 스마트케어 서비스 임상시험 결과를 근거로 제시했습니다. 그런데 전체 열여섯 개 데이터 가운데 의미가 없다는 열네 개는 제쳐두고 의미 있는 데이터 두 개만 가공해 제시해 효과를 부풀렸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연구자의 결론은 이 당뇨병에 대한 원격 진료는 효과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산자부는 이것을 효과가 있다고 정리해서 발표를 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.
세금 팔십억 원이 들어간 국책사업 결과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의혹과 논란이 일고 있다며 시민단체들은 평가와 검증을 위한 정책 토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
그 과정과 내용, 결과에 대해서 전혀 공개를 하고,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시민들의 알 권리 차원에서 시민정책 토론 청구를 하게 되었습니다.
시범사업은 본사업의 시행을 전제로 한 것이어서 의료계가 반대하는 원격진료가 도입된다면 스마트케어 서비스 사업을 한 대구에서 우선 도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
경우에는 오진 발생이 굉장히 크게 되고요. 그 율이 상당히 이 환자한테 부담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.
논란이 큰 원격 진료를 위해 많은 세금으로 사업을 하고서도 검증과 평가 그리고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태도에 대해 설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태호입니다.